어제부터 전국 많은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서울은 지금은 빗방울 정도만 떨어지고 있는데요. 동해안 지방에선 때 아닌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영동 남부와 경북 동해안에 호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지금까지 울진에 백육십팔, 영덕에도 백사십육 밀리미터 안팎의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앞으로도 영동 남부와 경북 동해안에 최고 팔십 밀리미터 이상 많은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경기 북동부와 충북, 남부지방에서도 오 밀리미터 안팎이 조금 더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내륙지방의 비는 오전이면 대부분 그치겠고요. 낮은 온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낮 기온 서울이 십육 도, 부산이 십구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은 오후에 서쪽 지방부터 차츰 맑아지기 시작하겠는데요. 동해안 지방은 밤까지 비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서울이 십 점 일 도, 대전 팔 점 육 도, 대구 십일 점 육 도 안팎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이 십육 도, 전주 십육 도, 부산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 초에 전국에 또 비가 내리겠고요. 이후엔 겨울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